그리고 그때까지는 집에서 최대한 평범하게 행동하라고 조언했죠. 혹시 상대방이 눈치채면 증거를 인멸하려 할 수도 있다는 이유였어요. 변호사 사무실을 나서는 영숙 씨의 마음은 정말 복잡했어요. 한편으로는 드디어 정의를 실현할 수 있다는 안도감이 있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가족을 해체시키는 일을 자신이 시작한다는 무거움도 느꼈거든요. 그렇지만 이미 선택한 길이었어요. 더 이상 망설일 수도 돌이킬 수도 없었습니다. 미나 변호사가 약속한 대로 이 주일 후 드디어 법원에 정식으로 소장이 접수되었어요. 그 이 주일 동안 영숙 씨는 집에서 평소처럼 행동해야 했어요. 어머니와 남편 앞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면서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식사하는 게 정말 힘들었습니다. 특히 어머니가 며칠 안에 임신 소식을 발표하겠다고 준비하고 있는 걸 보면서도 모른 척해야 했어요. 월요일 아침 미나 변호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모든 서류가 법원에 접수되었다고 이제 본격적인 법적 절차가 시작된다고 알려줬어요. 이혼 조정 신청과 정숙 씨를 상대로 한 손해배상 청구, 그리고 상속권 박탈 요구까지 모두 한꺼번에 접수된 상태였죠. 법원에서는 우선 도훈 씨와 정숙 씨에게 소장 부분을 송달할 예정이라고 했어요. 대략 이틀에서 삼 일 정도면 집으로 법원 우편이 도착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때부터 모든 게 공개되는 거였죠. 영숙 씨는 그 말을 듣고 정말 긴장됐어요. 혼자만 알고 있던 비밀이었는데 이제 곧 모든 게 드러날 테니까요. 도훈 씨와 어머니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정말 예상할 수 없었어요. 수요일 오후 드디어 그 순간이 왔습니다. 영숙 씨가 회사에 있을 때 집으로 법원 등기 우편이 도착했거든요. 도훈 씨가 먼저 받았는데 본인 앞으로 온 소장을 확인하고는 완전히 패닉 상태가 되었다고 해요. 그날 저녁 영숙 씨가 퇴근해서 집에 들어가는 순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거실에는 도훈 씨와 정숙 씨가 심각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고 탁자 위에는 법원에서 온 서류들이 펼쳐져 있었죠. 영숙 씨가 들어가자 도훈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영숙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왜 갑자기 이혼 소송을?
영숙 씨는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그동안 준비해 온 말들이었거든요. 두 사람의 관계를 모두 알고 있다고 더 이상 속일 생각은 하지 말라고 했죠. 그 순간 어머니의 얼굴이 새하얘졌어요. 자신들의 관계가 완전히 노출되었다는 걸 깨달은 거죠. 그런데 어머니의 반응은 영숙 씨가 예상했던 것과 달랐어요. 어머니는 울음을 터뜨리며 영숙 씨에게 매달렸어요. 자신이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빌었거든요. 그런데 그 말들 속에는 진정한 반성보다는 들킨 것에 대한 당황이 더 많이 느껴졌어요. 특히 어머니가 계속 변명하는 모습을 보면서 영숙 씨는 더욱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외로워서 실수했다는 둥 나이가 들어서 판단력이 흐려졌다는 둥 온갖 핑계를 댔거든요.
그런데 가장 기가 막혔던 건 어머니가 마지막에 한 말이었어요.
영숙아, 그래도 내가 어미를 법정에 세우는 건 너무 하지 않니?
그 말을 듣는 순간 영숙 씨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자신이 저지른 일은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영숙 씨를 원망하는 투였거든요. 마치 자신이 피해자인 것처럼 말하는 모습에 영숙 씨는 더욱 분노했어요. 도훈 씨는 그나마 상황을 인정하는 듯 했어요. 고개를 숙이고 자신이 잘못했다고 인정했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진심이라기보다는 법적인 문제가 생겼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인정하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은 정말 혼란스러웠어요. 정숙 씨는 계속 울면서 영숙 씨에게 소송을 취하해달라고 빌었고, 도훈 씨는 조용히 있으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하고 있었어요. 영숙 씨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이미 결정된 일이라고 더 이상 뒤돌릴 생각은 없다고 했죠. 그러자 정숙 씨가 갑자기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할 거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겠어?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그런 어머니의 모습을 보면서 영숙 씨는 정말 실망했어요. 끝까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영숙 씨를 탓하는 모습에 더 이상 정이 떨어졌거든요. 이후 법적 절차는 빠르게 진행되었어요. 조정 기일이 잡혔고 양측 변호사들 간의 협의도 시작되었죠. 도훈 씨와 어머니도 각각 변호사를 선임했는데 비용 때문에 고생하는 모습이었어요. 첫 번째 조정 기일에서 영숙 씨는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어머니가 법정에서 보인 모습 때문이었거든요. 어머니는 여전히 자신이 피해자인 양 행동했어요. 재판관이 사실관계를 확인하려고 하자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자신은 남편을 잃고 외로워서 실수를 했을 뿐인데 딸이 너무 가혹하게 대한다고 가족끼리 이렇게 법정에서 다투는 게 옳은 일이냐고 했거든요. 그런 어머니의 모습을 보며 영숙 씨는 정말 기가 막혔어요. 녹음 파일에서 들었던 그 뻔뻔한 목소리는 온데간데 없고 마치 자신이 억울한 피해자인 것처럼 연기하고 있었거든요. 재판관도 처음에는 정숙 씨의 말에 어느 정도 동정적인 반응을 보였어요. 아무래도 나이든 여성이 눈물을 흘리며 호소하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미나 변호사가 녹음 파일을 재생하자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정숙 씨가 영숙 씨를 속이려고 계획을 세우는 내용이 고스란히 드러났거든요. 특히 영숙 씨를 순진하다고 말하며 쉽게 속일 수 있을 거라고 한 부분에서는 재판관의 표정도 굳어졌어요. 재생이 끝나자 법정 안은 정말 조용해졌어요. 정숙 씨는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는 듯 고개를 숙이고 있었고 도훈 씨도 부끄러운 듯 얼굴을 들지 못했어요.
그런데 조정이 끝나고 나서 법정 밖에서 어머니가 영숙 씨에게 다시 한번 화를 냈어요. 주변에 사람들이 있는데도 큰 소리로 말하더라고요.
딸이 어미를 법정에 세우다니 이런 패륜이 어디 있어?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무슨 일인지 궁금해하며 영숙 씨 모녀를 쳐다보는 시선들이 정말 부담스러웠어요. 영숙 씨는 그런 시선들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았지만 그래도 포기할 생각은 없었어요. 오히려 어머니가 끝까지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더욱 단호하게 대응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정의를 위해서는 끝까지 싸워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첫 번째 조정은 결렬되었어요. 어머니와 도훈 씨 측에서 영숙 씨의 요구 조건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결국 본격적인 재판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재판이 시작되면서 영숙 씨에게는 상상도 못했던 추가적인 진실들이 밝혀지기 시작했어요. 미나 변호사가 상대방 측을 상대로 추가 조사를 진행하면서 정말 충격적인 사실들을 발견한 거였거든요. 재판 준비 과정에서 미나 변호사는 도훈 씨의 금융거래 내역을 조사했어요. 이혼 소송에서는 재산 분할을 위해 상대방의 경제 상황을 파악하는 게 중요했거든요. 그런데 조사 결과가 나오자 미나 변호사도 깜짝 놀랐어요. 도훈 씨에게 거액의 부채가 있었던 거예요. 그것도 보통 대출이 아니라 사채업체로부터 빌린 돈이었죠. 총 팔천만 원이 넘는 빚이었는데 대부분이 작년과 올해 사이에 생긴 것들이었어요. 미나 변호사가 더 자세히 조사해보니 그 돈의 용도가 드러났습니다. 도훈 씨가 온라인 도박에 빠져 있었던 거예요. 인터넷 카지노와 스포츠 베팅에서 엄청난 돈을 잃었던 거였죠. 영숙 씨는 그 사실을 듣고 정말 기절할 뻔했어요. 남편이 도박을 한다는 건 전혀 몰랐거든요. 평소에 컴퓨터를 자주 하긴 했지만 그냥 게임이나 업무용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실제로는 도박을 하고 있었던 거였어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어요. 미나 변호사가 도훈 씨의 인터넷 검색 기록까지 조사한 결과 정말 소름 끼치는 사실이 드러났거든요. 도훈 씨가 어머니와 관계를 시작하기 전부터 어머니가 상속받은 재산에 대해 조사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정숙 씨가 받은 유산 목록을 인터넷으로 검색했던 기록들이 남아 있었어요. 수원의 상가 건물 시세라든지 상속세 절약 방법이라든지 심지어는 장모의 재산을 사위가 관리하는 방법까지 검색했었던 거죠. 그 자료들을 보는 순간 영숙 씨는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걸 느꼈어요. 도훈 씨가 어머니와 함께 살자고 제안했던 것도, 그 이후로 극진히 잘해드렸던 것도 모두 계산된 행동이었던 거였어요. 도박으로 생긴 빚을 갚기 위해 정숙 씨의 재산을 노리고 접근했던 거죠.
영숙 씨는 그동안 남편이 정말 효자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돈 때문에 그런 행동을 했던 거였어요. 미나 변호사는 어머니에 대해서도 추가 조사를 했어요. 어머니의 지인들과 동네 사람들을 인터뷰한 결과 정말 놀라운 사실들이 드러났거든요. 어머니가 평소에 영숙 씨에 대해 어떻게 말하고 다녔는지가 밝혀진 거예요. 동네 부인들에게는 영숙 씨가 결혼 후에 자신을 소홀히 대한다고 불평을 했었다고 해요. 친정에 자주 오지 않는다든지 용돈을 충분히 주지 않는다든지 하는 이야기들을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더 충격적인 건 정숙 씨가 영숙 씨를 질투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어요. 지인들의 증언에 따르면 정숙 씨는 평소에 영숙 씨가 자신보다 젊고 예뻐서 부럽다는 말을 자주 했었다고 해요. 특히 도훈 씨가 영숙 씨에게만 잘해준다며 서운해했었다고 하더라고요. 한 지인은 이런 증언까지 했어요. 정숙 씨가 몇 달 전에 이런 말을 했었다고요. 나도 젊은 남자한테 인기가 있는지 확인해보고 싶어. 그 말을 들었을 때는 그냥 농담인 줄 알았다고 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의미심장한 발언이었던 거죠. 또 다른 지인은 정숙 씨가 최근에 갑자기 화장품이나 옷에 신경을 많이 쓰기 시작했다고 증언했어요. 예전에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충격으로 외모에 전혀 신경 쓰지 않았는데 언젠가부터 갑자기 젊어 보이려고 노력하기 시작했다는 거였어요. 미나 변호사가 이런 증언들을 종합해서 분석한 결과는 정말 소름 끼쳤어요. 도훈 씨와 어머니가 각자의 목적을 위해 서로를 이용했다는 거였거든요. 도훈 씨는 도박 빚을 해결하기 위해 어머니의 재산을 노렸고, 어머니는 외로움과 영숙 씨에 대한 질투심 때문에 젊은 사위를 통해 자신의 매력을 확인하려고 했던 거예요. 둘 다 영숙 씨는 안중에도 없었던 거죠. 오직 자신들의 이익과 욕망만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따로 있었어요. 미나 변호사가 어머니의 병원 기록을 조사하던 중에 발견한 건데, 어머니의 임신이 계획된 것이었다는 증거를 찾은 거예요. 어머니가 임신 이전에 산부인과에서 임신 가능성에 대해 상담받은 기록이 있었거든요. 쉰다섯 살 나이에 임신이 가능한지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 미리 알아봤던 거였어요. 그 기록을 보는 순간 영숙 씨는 정말 경악했어요. 어머니의 임신이 우연한 실수가 아니라 계획적인 행동이었다니요. 미나 변호사는 더 놀라운 분석을 제시했어요. 어머니가 임신을 통해 영숙 씨에게 충격을 주려고 했던 것 같다는 거였어요. 녹음에서도 들렸듯이 처음에는 다른 남자의 아이라고 거짓말을 하려고 했는데 그것도 영숙 씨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려는 계획의 일부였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였죠. 즉, 어머니는 영숙 씨가 충격받고 혼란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떤 우월감이나 복수심을 느끼려고 했던 것 같다는 분석이었어요. 정말 소름 끼치는 일이었죠.
영숙 씨는 이런 사실들을 하나씩 알게 되면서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자신이 얼마나 철저하게 이용당하고 속았는지 깨달았거든요. 영숙 씨 자신은 이 모든 계획의 피해자였을 뿐이었죠. 특히 분노스러웠던 건 두 사람이 영숙 씨의 순진함을 철저히 이용했다는 점이었어요. 영숙 씨가 가족을 믿고 사랑하는 마음을 악용해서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려고 했던 거거든요. 재판 전 마지막 준비 회의에서 미나 변호사가 말했어요. 이런 증거들이면 승소는 확실하다고 상대방이 어떤 변명을 해도 소용없을 거라고 했어요. 압도적인 증거들 앞에서 두 사람은 제대로 반박할 수도 없었어요. 특히 도훈 씨의 도박 기록과 어머니 재산조사 내역이 공개되자 법정 분위기가 완전히 영숙 씨에게 유리하게 돌아갔어요. 재판관도 이런 치밀한 계획과 배신에 대해 상당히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거든요. 도훈 씨 측 변호사는 도박 중독은 질병이라며 선처를 호소했지만 미나 변호사가 준비한 자료들 앞에서는 별다른 효과를 거두지 못했어요. 어머니 측에서도 마찬가지였죠. 녹음 파일과 병원 기록들이 너무 명확했거든요. 재판 과정에서 어머니는 계속 눈물을 흘리며 자신도 피해자라고 주장했어요. 외로움 때문에 판단력을 잃었다는 식으로 변명했죠. 그런데 미나 변호사가 임신 상담 기록을 제시하자 더 이상 할 말이 없어 보였어요. 가장 결정적이었던 건 재판관이 직접 녹음 파일을 들어본 순간이었어요. 재판관의 표정이 정말 굳어졌거든요. 딸이 어미를 법정에 세우다니 패륜이라며 계속 피해자 행세를 하던 어머니였지만 결국 재판 결과는 영숙 씨의 완승이었어요. 이혼은 당연히 인정되었고 도훈 씨에게는 위자료 일억 원이 책정되었어요. 일반적인 불륜 위자료보다 훨씬 큰 금액이었는데 재판관이 도박과 계획적 접근, 그리고 장모와의 관계라는 특수성을 모두 고려한 결과였죠. 정숙 씨에게도 정신적 피해 배상금 이천만 원이 확정되었어요. 그리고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상속권 박탈 판결이었어요. 아버지가 남긴 수원상가와 건물의 소유권이 영숙 씨에게 완전히 넘어가게 된 거였거든요. 재판관은 판결문에서 이렇게 명시했어요. 정숙 씨의 행위는 가족관계의 근본을 파괴하는 배신 행위로 상속 재산을 받을 자격을 상실했다고 판단한다는 내용이었죠. 그 순간 정숙 씨는 정말 절망적인 표정을 지었어요. 상가 건물은 현재 시세로 삼십억 원이 넘는 가치였거든요. 임대료만으로도 매월 상당한 수입이 나오는 소중한 자산이었는데 그 모든 걸 잃게 된 거였어요. 도훈 씨도 마찬가지였어요. 일억 원의 위자료는 현재 그의 경제 상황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금액이었거든요. 게다가 도박빚까지 있는 상태에서 추가로 거액을 배상해야 하니 완전히 파산 상태가 된 거였죠. 재판이 끝나고 나서 며칠 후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유튜브와 각종 커뮤니티 사이트에는 장모와 사위의 불륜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이들의 이야기가 퍼져나갔어요. 댓글들은 대부분 어머니와 도훈 씨를 비난하는 내용이었어요. 반면 영숙 씨에 대해서는 동정과 응원의 메시지들이 많았어요. 에스엔에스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정말 엄청난 속도로 퍼져나갔거든요. 몇몇 유명한 유튜버들도 이 사건을 다루면서 어머니와 도훈 씨를 강하게 비판했어요. 복수는 이루어졌고 정의는 구현되었어요. 영숙 씨는 그날 밤 일기장에 이런 글을 적었어요. 이제 진짜 내 인생을 살아보자. 정말 의미 있는 다짐이었어요. 더 이상 누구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선택으로 만들어가는 인생 말이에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사연자분께 따뜻한 격려의 댓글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구독 부탁드리며 새로운 이야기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